안녕하세요. 호주곰탱이입니다. 오늘은 호주에서 여행을 하는 도중 자동차 사고가 나거나 보행자 교통사고가 나면 호주에서는 어떻게 처리하고 또 한국과는 어떻게 다른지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 전 세계 어디나 교통사고 처리는 많이 다르지 않으나 외국에서 교통사고가 나면 그 나라에서는 어떻게 해야 하는지 또는 보상은 어떻게 받을 수 있는지 많은 분들이 잘 모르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또한 교통사고가 자신에게 자주 일어나는 일도 아니고 그렇다 보니 다른 이에게 도움을 받는 것도 한계가 있습니다. 그리고 워킹홀리데이나 유학생 신분으로 또는 관광비자로 사고가 나면 내가 덤탱이를 쓴다거나 손해를 볼 수 있는 것이 아닌지 걱정을 하시거나 호주에서 살고 있지도 않고 여행을 왔다고 호주 시민이 아니니 보상을 받을 수 없는 거 아니냐 하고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교통사고 후유증은 시간이 흐른 뒤 발생하는 경우가 많으므로 만약 한국으로 돌아가시더라도 정확한 처리와 보험 청구를 하셨다면 일반적으로 3년 안에는 모든 보험 혜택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또한 이 모든 처리를 한국에서도 가능합니다. 그럼 그렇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하는지 지금부터 차근차근 설명을 드려보려 합니다. 그럼 사고가 발생하였다면 우선 다친 사람은 없는지 사고로 인한 부상 체크를 합니다. 본인이 심각한 부상을 입지 않았다면 상대편 운전자와 자전거 이용자 및 보행자가 안전한지 체크합니다. 부상자가 있다면 주변에 도움을 요청하고 000로 긴급 신고를 합니다. 그리고 부상자가 즉각적 위험에 처해 있지 않으면 부상자를 옮기지 않습니다. 혹시 더 위험해질 수도 있기 때문이죠. 또한 본인이 합법한 자격이 없는 한 손을 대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나중에 법적인 책임을 물 수 있습니다. 교통사고가 발생하면 기억해야 할 사항이 많습니다. 따라서 과실 판별을 위해서라도 많은 사진을 찍어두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사고 목격자가 있다면 목격자의 이름, 연락처 등을 알고 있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차를 안전한 곳으로 정차시키거나 2차 교통사고가 발생하지 않도록 조치하여야 합니다. 그런 다음 상대방 운전자와 서로 면허증 확인 및 사고 날짜, 시간 및 장소, 또 상대방 운전자의 정보, 이름, 전화번호, 주소, 보험회사, 차량 등록번호, 차량 색깔과 제조사 및 모델명, 상대편 운전자가 차량 소유주가 아닌 경우에는 소유주의 이름과 주소, 전화번호를 알아둘 필요가 있습니다. 가능하다면 목격자의 이름과 연락처를 알아두어야 합니다. 지금까지는 경찰을 부르거나 긴급전화번호 000로 전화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하지만 다음과 같은 경우에는 필히 경찰과 긴급전화번호로 전화하셔야 합니다. 부상자 발생 시 상대편 운전자가 음주나 마약을 복용한 것처럼 보이는 경우, 심각한 위험이 있거나 상해를 입은 경우, 상대방이 차량을 멈추지 않거나 개인정보 제공을 거부한 경우에는 반드시 전화하여 중요 사항을 확보하여야 합니다. 그리고 경찰이 출동하였다면 경찰관의 이름, 경찰서, 연락처를 기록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보행자 교통사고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사실 보행자 교통사고의 대처 방법은 차량 간 발생한 교통사고 대처 방법과 크게 다른 점은 없습니다. 만약 사고 이후 의식이 있거나 움직이는데 큰 무리가 없는 상황이라면 사고 운전자의 정보를 확인하는 것이 우선입니다. 그리고 대인사고는 사고로 인한 상해가 아무리 적더라도 시간이 흐른 뒤 교통사고 후유증이 발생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여 꼭 증거와 목격자 증인의 확보가 필요합니다. 하면 뺑소니 사고를 당하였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호주는 모든 차량이 대인보험이 의무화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법적으로 뺑소니 사고를 당해 사고 차량을 식별할 수 없다 하여도 호주는 nominal defendant를 운영하여 뺑소니를 당하였다 하여도 부상에 대한 치료 및 재활과 보상을 받을 수 있는 법적 제도가 있습니다. 이는 법상 사고 가해자를 가상이라도 설정하여 뺑소니 피해자가 치료를 못 받거나 배상을 못 받는 사태를 막는 제도입니다. 그렇다면 무단횡단을 하다가 교통사고를 당하였다면 어떨까요? 한국은 제가 무단횡단을 하였다면 보험 혜택을 못 받는 경우가 많을 것입니다. 하지만 호주는 이 무단횡단의 기준이 한국과 많이 다릅니다. 호주에는 여러 개의 주가 있어서 다 똑같지는 않지만 적어도 뉴사우스웨일스주와 빅토리아주는, 즉 한국인들이 많이 알고 계시는 시드니와 멜번이 있는 주는 시내나 번화가의 일반 도로에서 횡단보도가 근처 20m 내에 안 보이고 도로 바닥이나 주변에 No Crossing이라는 표시가 없다면, 그리고 고속도로가 아니라면 횡단보도 없이 길을 건너도 불법이 아닙니다. 하여 이때 사고를 당하시면 모든 보험 혜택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런 사고 시 보험 청구는 어떻게 할까요? 한국은 경미한 경우에는 서로 합의를 하거나 보험 처리를 할 것입니다. 이러한 점은 호주도 비슷합니다. 하지만 한국에서 합의 볼 때 그 금액이 정해져 있지는 않습니다. 호주는 자기 보험사의 보험 처리를 하기 위해서는 처음 보험 가입 시에 보험금 청구를 신청할 수 있는 금액이 정해져 있습니다. 만약 보험 청구 시작 가격을 작게 해놓으면 보험료가 올라가고 보험 청구 시작 가격을 높게 하면 보험료가 좀 싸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하여 만약 보험 청구 시작 가격을 호주 달러로 800불로 해놓았다면 이 경우 내가 사고를 낸 상대방 차를 고치는 가격이 그 금액 이하면 합의 볼 때 본인의 돈으로 합의를 보고 보험 청구하지 않는 것이 유리합니다. 하지만 그 이상이 나올 것 같으면 보험 처리하는 것이 유리합니다. 이때 상대방 과실이 100%이면 이 초과 비용이 청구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보험회사에서 전화를 하시어 당시 상황과 모든 정보를 제공하시면 보험회사에서 클레임 넘버를, 즉 사고 접수 번호를 줍니다. 그러면 이 번호로 차를 고치시거나 배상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이후에 만약 변호사를 고용하고 싶으시거나 고용하셔야 한다면 많은 비용을 걱정하실 텐데요. 하지만 걱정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호주 대부분의 상해 법무법인들은 불승소 무수임 원칙을 고수하고 있고, 법무법인에서는 교통사고의 경우 보험사와 최종 합의 전까지는 의뢰인에게 법률 비용을 청구하지 않습니다. 또한 비용 청구 시에도 호주 변호사법의 규제를 받아 고객을 보호하는 조항이 있습니다. 하여 이 법무법인이, 즉 변호사를 대리인으로 설정을 해놓으시면 한국으로 되돌아가셔도 모든 후유증에 대한 배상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이상 호주에서 살고 있는 호주 곰탱이가 호주에서 교통사고 시 어떻게 해야 하는지 간략하게 말씀드렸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